김상욱 의원 누구인가요? 울산 남구 갑 지역구 의원입니다. 국민의 힘 달당 후 무소속입니다. 이재명 후보 지지 선언했어요. 본명은 김상욱입니다. 출생 1975년 6월 1 0일정 대한민국. 신체 178cm, 82kg 남자 와 1자녀. 학력 고려대학교 법학과 소속사 무소속 소속그룹 없음 100일 2020년 정치인문 별명 물살의 사자 MBTI ESTJ 2020년 제20대 국회의원 당선 2024년 제20대 국회의원 재선 대표 법안 산업안전보건법 개정, 대표 법안 청년고용촉진특별법, 대표 법안 에너지전환지원법. 2025년 5월 국민의힘 달 이재명 후보 지지 서독. 울산 유세 현장 참석. 이재명 후보와 보. 참된 보수주의자라 평가. 5.8 추모제 참석. 추모공연 보며 눈물 윤전 대통령 탈당 비판 제명했어야 했다 주장 민주당 입당 여부 미정 지역 주민과 상의 호 결정 취미 등산과 목서 애완견 푸들한 마리 좋아하는 음식 김치찌개 패션 정장 스타일 선호 정치인 박지훈 최근 이승 이재명 지지 서도 앞으로의 행보 주목됩니다. 김상호 의원 어떻게 생각하세요?